네, 선생님.
네.
일단 사주 먼저 불러드릴게요.
네네.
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팔 일 배우 김선호 씨의 사주인데요.
네네. 네. 네네.
지금 이분이 뭐 커뮤니티에서 이제 꽤 논란이 많이 이루고 있어요.
음.
그리고 그거에 관해서 뭐 공방까지 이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분의 복귀 가능할까요?
음. 음, 음. 복귀. 복귀. 복귀는 가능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 네, 가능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길어도 이 년? 뭐 아주 많이 간다 해도 삼 년. 뭐 그렇게 많은 시간을 공백기로 확 잘라서 통틀어서 딱 지어진다 이렇게 소리를 다 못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사람은 이상하게 주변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주변 사람들이 인맥이 좋은, 좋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, 어, 이 사람도 어, 어, 뭐라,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? 이 주변 사람들한테, 자기 주변의 인맥들한테, 사람들한테 자기도 이 사람도 좀 베풀면서, 그리고 사람들이 또 이야기 상대도 이런 부분에서 이 사람이 굉장히 좀 잘 이루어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잘 하기 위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 같아요. 뭔가 하나를 두고 이걸 하기 위해서 내가 이만큼의 노력을 해야 돼 하는 부분들을 굉장히 잘 따져서 움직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주변에서 이 사람을 굉장히 높은 평가를 잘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. 하고 지금 또 왜 이 사람 인기를 또 많이 얻어갖고 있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을 얻기 위해서 본인이 노력을 많이 하였기 때문에 지금 뭔가, 뭔가 모르는 탄탄함을 본인이 이 사람이 지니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시끄럽고 지금 굉장히 <clears throat> 논란 속에 쌓여갖고 있지만 이 사람이 왠지 모르게 이런 부분에서 지금은 뭐 차도처럼 굉장히 냉기가 돌고 힘들, 힘든 시기를 맞이해 갖고 있지만 이 기운은 그렇게 많이 오랫동안 간다 소리는 다 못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빠르면 내년, 내년 하반기, 내년 하반기 덜 갈 수도 있고, 근데 이, 이 기운들이 계속 여세를 몰아쳐서 이 사람을 죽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
예, 이 사람은 그래도 어떻게 좀 우뚝하게 또 일어설 것 같아요. 운 자체도 이 사람한테 들어와 갖고 있어요. 이 사람이 뭔가를 만지면 이뤄내는 뭔가 지금 기운들이 이 사람한테 쌓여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진짜 딱 일어서 갖고 다시 짠 하고 나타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다시 좋은 행보를 또 걸으실 것 같거든요. 이 인연과 인간, 인간과 인연이라 그러잖아요. 근데 이 개념을 굉장히 잘 중요시만 생각하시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진짜 그냥 인간의 개념으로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인연의 개념보다. 그러면 진짜 높게 길게 가실 것 같아요. 인연의 개념과 인간의 개념만 구분만 하신다면. 이 부분이 항상 이분, 이분한테는 음, 발에 걸리는 돌과 같거든요. 항상 넘어지든지 다치든지 아프든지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만 개념만 잘 하시고 캐치만 잘 하시면 굉장히 좋은, 좋은 길을 가실 것 같아요. 좀 늙을 늙음악까지 잘 가실 것 같아요. 운은 굉장히 단단하게 잘 들어오고 있어요. 그리고 단단하게 잘 다져져 있고 자기 노력의 성과물이겠지만 이 노력을 해서 굉장히 다 돌같이 단단하게 잘 지금 쌓아놓은 형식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, 빠른 재기가 되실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 네.
네, 그리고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제 이분에 대해서 인성적인 부분이 좋다 나쁘다로 완전 상반대 의견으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.
네. 음. 순한 면을 많이 지니고 있으면서도 약간 이중 개념을 좀 지니고 있는 것 같아요. 조금은 이중 개념. 좋고 나쁘다는 굉장히 이 찬반에서는 굉장한 이, 이, 어, 이, 딱 가른다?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지녔으면서도 조금은 나쁘게 이야기할게요. 약간의 야비함은 들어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조금의 나-, 야비함은. 그래서 무조건 대놓고 야비하다, 내가 이루, 이루, 이루기 위해서 막 너를 밟고 이렇게 해서 내가 올라갈 거야, 이런 티는 다 없어요. 그렇지만 약간의 예, 그런 부분 조금 지녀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항상 순한 양처럼 다시 돌아오거든요. 순한 면을 굉장히 많이 지니고 있기 때문에 살짝 그렇게 옆길로 갔다가 다시 순한 면을 다시 지녀갖고 또 양이 되었다가 어느 순간 살짝 또 그런 풍기, 풍겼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약간 그냥 그런 개념을 좀 지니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, 물론 내가 오르, 오르기 위해서, 내가 일어서기 위해서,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딛고 올라가야지만 오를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정의로운 싸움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약간의 야비함을 조금은 지녔기 때문에 어느 순간 어떻게 돌변해서 이 부분이 내 발에 칼날로 내 발을 찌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항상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발을 빼려다가 못 뺀 부분도 계신 것 같아요. 물론 지금 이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다 이 부, 이 못 빼서 이런 부분이 터지신 것 같거든요. 물론 진짜 이 부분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런 부분도 약간의 조금 그런 부분이 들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살짝 이중성이 있다 이 말씀이신 거죠?
그렇죠. 네네.